안녕하세요. 제가 이번 주 금요일 5월 28일에 미다스 성형외과에서 줄기세포 가슴지방이식, 팔 대용량, 복부 대용량 지방 흡입을 하게 되었는데요. 작은 가슴이 컴플렉스라서 오래전부터 저는 고민을 많이 하다가 최근에 성형 어플 유튜브를 많이 찾아보게 되었는데요. 미다스 의원이 수술 후 만족하는 후기들이 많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지방흡입과 이식은 그 병원 원장님의 수술 경험이 많으셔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미다스 의원에서 최중호 원장님에게 자세한 상담을 받았고 딱 필요한 부분만 꼭 집어서 설명해 주셔서 미다스 의원에서 수술을 하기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네, 팔과 복부에서 지방을 흡입하여 가슴에 이식하는 수술을 해서 가슴 볼륨을 채워줄 것인데요. 우선 제 키는 166에 몸무게는 56kg, 현재 가슴 사이즈는 80A컵입니다. 우선 속옷을 살 때도 둘레에 맞춰서 속옷을 입어보면 컵이 많이 뜨고 컵에 맞춰서 입어보면 둘레가 너무 꽉 조여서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피팅만 열심히 해보고 매장을 나왔던 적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빨리 저는 수술이 안전하고 예쁘게 잘 돼서 저의 몰려있는 살들을 가슴에 나눠줘서 저는 크고 펑퍼짐한 옷 말고 딱 붙고 예쁜 옷을 자신있게 입고 다니고 싶어요.
수술하고 나서 2차 수술 가능하신데 대부분 3개월에서 6개월 사이에.
네, 저는 옷을 갈아입고 수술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많이 많이 떨리네요.
저희 오늘 수술하셔서 언제 오래 유지가 하고 계세요?
네, 지금은 제가 안전하게 수술을 잘 하고 집으로 돌아온 지 2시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 통증은 가슴이랑 팔에는 전혀 없고요. 복부에만 살짝 있는 것 같아요. 약간 몽롱한데 약 기운에 금방 잠이 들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줄기세포 가슴 지방이식 그리고 대용량 지방 흡입 한 지 3일 되는 날인데요. 통증은 어제까지만 해도 전혀 없다가 오늘 그냥 조금 따끔따끔 거리는 정도? 네, 오늘은 제가 수술한 지 10일차가 되어서 병원에 가서 실밥도 뽑고 레이저 관리도 받고 고주파로 이렇게 뭉친 데 풀어주는 관리도 받고 왔습니다. 저의 가슴 상태를 보여드릴게요. 우선 컵이 뜨지 않는 게 제일 신기하고요. 전에는 없던 볼륨감이 이렇게 채워져서 너무 만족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옷을 입었을 때도 티가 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거울 볼 때마다 너무 신기하고 제가 촉감도 한 일주일 때까지는 딱딱했었는데 지금 진짜 제 살처럼 되게 말랑말랑해진 것 같고 여기서 더 빠지지만 않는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제가 줄기세포 가슴지방이식 수술을 한 지 20일차 되는 날인데요. 수술 전에는 없던 가슴 골이라든지 볼록 튀어나와 있는 볼륨감, 진짜로 이 컵이 뜨지 않는다는 것만 해도 너무 감사하고, 전에는 여기 옆구리살 같은데 뒷구리살 이렇게 튀어나와가지고 되게 많이 신경 쓰이고 부담스러웠었는데 진짜 라인이 되게 예뻐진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이 되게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우선 저는 수술 전에는 딱 붙는 옷을 안 입었었어요. 왜냐하면 속옷이 뜨는 게 너무 스트레스가 받고 딱 복부나 팔도 살이 많이 쪄있는 게 부각이 되다 보니까 딱 붙는 옷은 입지 않았는데 수술 후에는 딱 붙는 옷을 찾아서 골라서 입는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줄기세포 가슴지방 이식을 한 지 한 달 차가 되었는데요. 일단 수술 전에는 없던 볼륨이 채워지니까 되게 자신감도 많이 생기고 만족하면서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울퉁불퉁 튀어나왔던 옆구리살이나 뒷구리살 이런 부분들이 되게 라인이 다 정리가 돼서 너무 만족하면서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둥글었던 이 팔뚝살 라인도 되게 일자로 딱 떨어지게 되면서 슬림한 핏이 돼서 만족하고 있고, 허벅지도 보시면 안쪽 부분에 흡입을 해서 라인이 되게 딱 예쁘게 정리가 돼서 수술하길 잘했다고 생각하면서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줄기세포 가슴 지방이식 그리고 팔이랑 복부 대용량, 허벅지 지방 흡입에 대해서 솔직한 후기 영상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가슴 지방이식에 대해서 궁금해하시거나 저처럼 가슴에 컴플렉스가 있으신 분들에게 이 영상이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수술 한 달 차부터 수술 2달 차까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줄기세포 지방이식 수술 후 5주차 영상으로 돌아왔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수술 후 한 달차부터 수술 후 2달차 솔직 영상으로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바로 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줄기세포 가슴 지방이식 5주차가 되었는데요. 제가 어제 속옷 가게를 가서 속옷을 샀는데 사이즈가 up이 되었습니다. 지금 어제 제가 산 게 75B 한 사이즈 up이 되었습니다. A에서 B로. 모양도 지금 보면은 우선 들뜨는 거 하나 없고 이쁘게 잘 잡혔죠? 그리고 제가 또 수술을 팔이랑 복부의 지방도 흡입을 대용량으로 해서 많이 슬림해졌고, 주위에서나 친구들이나 살 빠졌다, 가슴 커졌다 계속 얘기를 해주니까 점점 하루하루 실감이 나는 것 같아요. 우선 제가 수술하기 전에는 좀 아무래도 여름에는 몸에 핏이 딱 드러나는 옷을 입게 되니까 울퉁불퉁 튀어나온 살들이랑 볼륨감이 너무 없는 가슴 때문에 여름이 다가오는 게 별로 좋지가 않았는데, 이제 수술을 하고 나서는 이렇게 딱 붙는 옷을 입고 밖에 나가도 오히려 더 자신감이 생겨서 진짜 하루하루 만족하면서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수술을 한 지 6주차가 되었는데요. 가슴의 생착은 어느 정도 좀 다 된 것 같아요. 제가 수술 전에는 입으면 컵이 너무 많이 떠서 착용하지 못했던 속옷인데 지금 수술하고 나서 착용했을 때 보면 이 컵이 뜨는 거 전혀 없고 수술 전이랑은 맵시 자체가 달라졌죠. 그리고 제일 큰 변화가 보시면 수술 전에는 가슴이 너무 없다 보니까 오히려 배가 더 많이 나와 있었다고 하면 지금은 다행히도 배보다는 가슴이 더 나와서 태가 완전히 달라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제가 수술한 지 7주차가 되었는데요. 얼마 전에 인터넷으로 구매를 한 속옷이 이제 오늘 도착을 해서 입어봤어요. 보시면 가슴골뿐만이 아니라 이런 위에나 전체적으로 볼륨이 이렇게 채워진 게 보이시나요? 개인적으로 모양도 7주차 되면서 이제 어느 정도 다 자리가 딱 잡힌 것 같은데 모양도 너무 마음에 들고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타이트한 옷을 입고 친한 언니를 만났는데 보자마자 이렇게 살 빠진 것 같냐고, 가슴은 또 왜 이렇게 커졌냐고 막 그래가지고 진짜 수술하기를 잘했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제가 줄기세포 가슴 지방이식 수술을 한 지 8주차, 이제 2달 차가 되었는데요. 이제 어느 정도 저는 생착이 다 됐다고 보여지는데 이제 볼륨감이라든지 예쁜 모양이 생겨서 그냥 볼 때마다 하루하루 너무 신기하고 진짜 만족하면서 그렇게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허벅지 안쪽에서 그냥 일반 지방 흡입을 했고 복부랑 팔뚝은 대용량으로 흡입을 했어요. 이제 8주차가 된 지금은 거의 이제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라인이 더 이제 점점 갈수록 슬림해지는 것 같다고 느끼고 있어요. 자, 오늘은 제가 이제 수술한 지 2달이 넘어가고 있는데요. 수술 전에는 너무 작아서 가슴이 약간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컴플렉스였는데 이제 수술하고 나서 가슴이 커지니까 일단 그런 컴플렉스도 없어지고 자존감이 정말 많이 높아져서 약간 삶의 질이 달라진 것 같아요. 이제 9주차 된 가슴 모습입니다. 위에도 많이 꺼질까봐 걱정을 했었는데 현재도 아직도 윗가슴 볼륨도 많이 차있고 눈 씻고 봐도 찾아볼 수 없었던 골이 생겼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모양도 저는 너무 마음에 들고 볼륨도 많이 생겨서 매우 만족하고 있는 상태예요. 네, 지금까지 수술 한 달 차부터 수술 후 2달 차 영상으로 이제 저의 솔직한 수술 후기 영상을 한번 담아봤는데요. 이제 가슴 수술에 대해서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 그리고 저처럼 작은 가슴이 많이 컴플렉스이고 좀 고민이 되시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다음 영상에서도 솔직한 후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네, 이번에는 제가 수술 후 2달차 영상으로 돌아왔는데요. 줄기세포 가슴 지방이식이랑 지방흡입에 대한 솔직한 후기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줄기세포 가슴 지방이식 수술을 한 지 이제 70일차가 되었는데요. 제가 아무래도 요즘 좀 살이 많이 찌다 보니까 제 지방으로 이제 이식을 했기 때문에 가슴에도 같이 살이 많이 붙어서 이전보다 더 많이 커진 것 같아서 매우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제가 대용량으로 지방흡입 수술을 한 지 이제 70일차가 되어서 한번 트레이닝복을 입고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 흡입한 부위가 복부, 대용량, 팔뚝, 대용량, 허벅지는 그냥 일반 지방흡입 수술한 지 이제 70일차가 된 모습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80일차, 이제 3달이 거의 다 되어가는데요. 제가 보형물로 수술하지 않고 제 지방으로 이제 이식 수술을 한 거를 잘했다고 생각이 드는 게 촉감이 진짜 그냥 제 가슴처럼 말랑말랑하고 너무 좋고, 수술 전에 컵이 떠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는데 컵이 뜨는 그런 건 전혀 없고, 일단 무엇보다 너무 자연스럽고 볼륨이 전체적으로 많이 채워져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엄청 오랜만에 만난 친구가 보자마자 가슴 수술을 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가슴 수술 안 했다고 살이 쪄서 가슴이 커진 거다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살은 오히려 더 날씬해진 것 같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속으로 보형물 수술을 하지 않고 복부나 이제 팔 이런 데서 지방을 흡입을 해서 이제 제 가슴에 이식하기를 잘했다고 또 한 번 생각하게 됐던 것 같아요. 보시면 이제 팔이랑 복부가 제 수술 전이랑 비교했을 때 많이 얇아져서 예전에는 살 때문에 위축이 많이 돼 있었다면 지금은 오히려 좀 자신감이 많이 생겨서 당당하게 이제 옷을 예쁘게 입고 다니게 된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제가 이제 수술을 한 지 95일차가 되었는데요. 솔직히 기대했던 거 이상으로 가슴이 많이 커져서 그냥 일반 지방이식으로 했다면 이렇게까지 효과가 크게 나오진 않았을 것 같아서 줄기세포 가슴지방이식 수술을 하기를 잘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다른 병원에서 수술을 하지 않고 미다스 의원에서 수술을 하길 잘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방이식으로 수술을 했기 때문에 가슴은 생착이 되게 중요한데 수술이 끝나고 그냥 끝이 아니고 생착 잘 되라고 그런 케어도 해주시고 이제 딱딱해지는 현상, 그 바이오 본드라고 하는데 그런 거 이제 방지하게끔 이제 마사지라든지 이런 케어를 정말 잘 해주셔서 미다스 의원에서 수술하길 잘했다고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수술 전이랑 비교했을 때 제가 제일 고민이었고 이제 수술을 결심하게 된 계기였던 컵이 뜨는 부분 그런 거 전혀 없고, 그리고 뭐 딱히 이렇게 모으려고 애쓰지 않아도 골이 이렇게 딱 생기고 볼륨이 전체적으로 많이 차서 수술 전후 영상만 보셔도 많은 차이를 느끼실 것 같은데 정말 많이 커졌어요. 제가 수술하기 전에 여기가 정말 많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었는데 러브 핸들이라고 하죠. 이제 대용량으로 지방흡입을 해서 지금은 많이 라인이 정리가 잘 돼서, 그리고 팔뚝에 제가 살이 많이 붙는 체질이었어서 덩치가 되게 커 보였는데 팔뚝 때문에 지금은 많이 정리가 이렇게 딱 돼서 조금 여리여리해 보이기도 하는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수술 후 70일차부터 수술 후 90일차까지 후기를 한번 솔직하게 영상으로 담아보았는데요. 저처럼 가슴 고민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에게 제 영상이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수술 후 한 달차, 수술 후 두 달차 영상도 업로드되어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 참고해 주시길 부탁드릴게요.